당신이 몰랐던 이야기, 오늘은 위기의 편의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올해 초만 해도 경제 기사를 보면 편의점 주식에 주목하라는 기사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편의점 관련 주식들, 대표적으로 씨유를 운영하는 비지에프 리테일과 지에스이십오를 운영하는 지에스리테일이 빅투로 꼽히죠. 편의점 산업의 경쟁 강도가 심화됐음에도 불황 수혜주이기에 불황에 강한 업종이 편의점이기에 관심을 가질만 하다는 내용이죠. 그런데 최근 기사를 보면 느낌이 정반대가 되었습니다. 불패신화 깨졌다, 편의점 창업 나락주의보, 불황 수혜주인데 가망없다, 몰락한 CU GS25 이런 헤드라인이 주죠. 정말로 그럴까요? 어느 정도는 맞다고 봐야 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편의점 삼 사 CU GS25 세븐일레븐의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감소했고 점포수도 사백 개 이상 줄었습니다. 얼마 안 줄었는데라고 하기에는 이천십팔 년 통계 이후 줄어든 것 자체가 처음이죠. 코로나 시기에도 분기마다 천 개 단위로 늘어난 게 편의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매출도 불황 수혜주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코로나 시기에도 성장한 게 편의점이고 분기 매출이 감소한 것도 이천십삼 년 이후 처음이죠. 대형마트, 백화점 등 타 유통업체가 여전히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과 극명하게 대조되는 결과입니다. 특히 일 분기가 난리였는데 올해 일 분기 기준 비지에프 리테일의 영업이익은 이백이십육억 원으로 전년보다 삼십 점 칠 퍼센트 감소했고 지에스리테일은 삼백팔십육억으로 이십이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모두 올해 초 시장 전망치를 완전히 밑돈 어닝 쇼크였죠. 지에스리테일은 백 개 이상의 저수익 점포를 정리하는 구조조정에 돌입했습니다. 사실상 편의점 업계가 고점을 찍었다는 것을 인정한 것이죠. 원래 기업이 성장할 때 몸집을 최대한 불리다가 고점을 찍고 나서 벌렸던 사업들을 정리하면서 수익성 개선에 나서니까요. 이렇듯 편의점업의 불패 신화는 이제 깨질 것이다가 아니라 이미 깨졌습니다. 가속화되고 있죠. 앞에서 사라진 사백 개는 오월 기준이고 칠월 기준 편의점 삼 사의 점포수는 작년 동기 대비 천 개 가까이 감소했고 평균 한 달에 백 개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건 올해 중반까지이긴 합니다. 가장 최근인 삼 분기를 보면 지에스리테일은 삼 분기 역대 최고 매출을 달성했고 비지에프 리테일도 매출 영업이익 모두 증가했죠. 본사는 매출과 수익성 전부 안정화가 이루어졌다는 말입니다. 포인트는 점포수 감소가 계속되고 있다는 점이죠. 본사와 별개로 편의점 창업보다 폐업이 많은 건 여전하다는, 더 이상 불패신화 창업의 대표 아이템이 아니게 되었다는 겁니다. 잠깐의 불황인지 장기적인 내리막인지 사실 앞으로 더 잘 될 건데 잠깐 주춤한 건지 뭔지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죠. 이걸 보려면 한국에서 편의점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부터 봐야 합니다. 지금 나타나는 현상들이, 결과들이 잠깐의 불황 때문이 아니라 과거부터 쭉 굴려진 스노우볼의 결과거든요. 지금은 당연히 집 앞에 근처에 하나씩은, 아니 이제 두세 개씩은 있는 게 편의점이지만 한국의 편의점이 등장한 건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자주 나왔는데 팔팔 올림픽 시기는 사회 분위기부터 소비 문화까지 엄청난 변화를 겪은 시기죠. 고도 성장을 경험하면서 중산층이 많아지고 소득도 높아진 데다 정부에서도 규제를 전부 풀었거든요. 동네 구멍가게들이 소매업을 지배하고 있던 지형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었습니다. 소매업 프랜차이즈화가 이루어지면서 유통업으로 진화하기도 했고 현대화도 이루어졌죠. 그냥 프랜차이즈 자체가 대호황을 맞은 시기였습니다. 지금까지 프랜차이즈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편의점, 제과점, 피자, 치킨 프랜차이즈 브랜드들도 거의 다 팔십 년대 후반, 구십 년대 초반에 생겨나거나 이때를 겪으며 기반을 다진 것들이죠. 이 중에서도 편의점은 독보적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롯데에서 만든 편의점인 롯데세븐을 최초의 편의점이라고 보기도 하는데 우리가 아는 편의점과는 조금 다릅니다. 영업시간도 오후 열한 시까지였고 편의점이라는 게 뭔지 인식 자체가 옅었던 시기였기에 롯데세븐은 삼 호점까지 만들어졌지만 얼마 안가 철수했죠. 진짜 시작은 팔팔 올림픽의 열기가 가시지 않은 천구백팔십구 년 오월 서울 송파구의 올림픽 아파트 상가의 세븐일레븐 일 호점으로 봐야 합니다. 서른네 평 규모 이천 종류의 상품을 파는 점장과 부점장을 포함해 열한 명의 직원이 교대로 근무하는 편의점은 지금 기준으로 봐도 규모가 꽤 있는 편의점이죠. 이게 될까 싶었지만 당시 사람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일매출 사백만 원까지 찍을 정도였고 야간에는 잠실과 송파, 성남, 구리에서까지 차를 몰고 편의점을 일부러 찾아오기도 했죠. 일 호점이 성공했는데 사업을 전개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대편의점 시대가 열렸죠. 천구백구십 년 보광그룹은 일본 브랜드 훼미리마트와 계약을 맺고 시장에 진출했고 같은 해 현재는 대상이 된 미원이 일본의 이온그룹과 손잡고 미니스톱을 들여왔습니다. 참고로 보광그룹이 현재 비지에프 리테일이고요. 이 년 만인 천구백구십일 년 전국에 약 삼백 개의 편의점이 생겨났고 수많은 기업들이 브랜드를 만들어서 진출하면서 편의점 춘추전국 시대가 열렸습니다. 편의점이라는 사업 모델은 분명 유망하고 시장성도 입증되었지만 혼란의 시기였던 만큼 또 편의점이 마트에 비해서는 비쌌던 만큼 나타났다가 사라지고 인수합병되는 사례도 많았죠. 이 시기는 지금과 달리 점포의 수가 많다기보다는 브랜드의 종류가 많았고요. 대표적인 게 진로가 만든 베스토아인데 천구백구십사 년 진로그룹이 코리아 세븐, 그러니까 세븐일레븐을 인수하려다가 실패하면서 롯데에게 넘어가게 되면서 진로가 우리가 자체적으로 만들자 해서 만든 게 베스토아입니다. 강남점을 시작으로 전국에 이백오십 개가 넘는 점포를 오픈할 정도였지만 지금은 사라졌죠. 이외에도 로손은 천구백팔십구 년 광화문에 일 호점을 열며 진출했는데 코오롱에 인수되었다가 나중에는 롯데그룹에 인수되면서 로손 매장들이 전부 세븐일레븐이 되었고, 에이엠피엠은 천구백구십일 년 현 에스케이 당시 유공인 미국 에이엠피엠과 계약을 맺고 진출했다가 에스케이가 편의점 사업을 정리한 뒤에는 에스케이 오케이마트로 나중에는 CU가 되었죠. 대농그룹에서는 네덜란드 마트 브랜드 스파를 가져와서 편의점 브랜드로 운영하다가 여기는 본사가 부도나면서 철수했습니다.
바이더웨이는 동양그룹이 만들었다가 롯데에게 먹히면서 세븐일레븐이 되었고 한화에서 운영한 프라자마트는 소리소문 없이 사라졌죠. 지에스이십오는 엘지, 당시 럭키금성의 계열사인 희성산업이 엘지이십오라는 이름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잘해오고 있고요. 편의점에 이렇게 많은 기업들이, 그것도 대기업들이 뛰어들었던 건 당시 시대상을 보면 이해가 됩니다. 구십 년대 초반 한국은 핵가족화, 일 인 가구의 증가가 본격화되던 시기였거든요. 편의점의 대표 메뉴라고 봐도 되는 삼각김밥도 이때쯤 등장했죠. 최초의 편의점 삼각김밥은 세븐일레븐에서 판매했는데 당시 기준으로는 상당히 비싼 가격 천 원이었습니다. 데리버거 세트가 이천 원, 짜장면이 천 원, 지하철 요금이 이백오십 원이던 시기에 말이죠. 어찌되었던 대편의점 시대가 열리긴 했지만 아직 우리가 지금 느낄 정도로 완전 대중화된 시기는 또 아니었습니다. 당장 수익이 엄청나게 나는 사업이라기보다는 일 인 가구가 앞으로 더 증가할 게 뻔하니 자리만 잡아놓으면, 편의점이라는 업종에서 기반만 다져놓으면 미래에 큰 수익을 안겨줄 사업으로서 쭉 밀고 나갔죠. 실제로 편의점 중 흑자를 낸 곳은 구십칠 년도 바이더웨이가 최초였을 정도니까요. 결국 편의점 본사가 잘 되려면 개인들이 와서 계약을 맺고 창업해서 수익을 내야 하는데 편의점을 창업하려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요. 오히려 구십 년대 기사를 보면 편의점은 재벌 사업으로 분류되어서 골목 상권을 위협하는 좀 안 좋은 이미지이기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구일자 외국 편의점 골목상권 잠식 기사에는 유통시장 개방 확대에 따라 외국 체인상 매점의 하나인 편의점이 주택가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급속히 확산, 구멍가게들이 문을 닫는 등 영세 상인들의 피해가 늘고 있다. 이들 편의점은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하며 식품 잡화, 문구류, 월간지 등의 서적은 물론 간편한 의류와 즉석 음식까지 판매하는 등 고객 서비스를 크게 강화, 기존 구멍가게와의 상권 경쟁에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앞서가고 있다라고 적혀있죠. 구십 년대 중반에 천오 점을 돌파하기는 했지만 이때는 천 개도 너무 많이 생겼다, 과잉 경쟁이다라고 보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가 터지면서 분위기가 확 바뀌죠. 아이엠에프로 한국은 소비 침체를 겪었지만 반대로 편의점 창업은 증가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편의점 본사들은 시장 지배력 강화를 위해 창업할 사람들을 공격적으로 모집했지만 앞서 말했듯 이전에는 편의점 창업을 하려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아이엠에프가 터지면서 명예퇴직자들이 퇴직금을 들고 편의점 창업에 몰려들었거든요. 실제로 당시 보광 훼미리마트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천구백구십칠 년 상반기 편의점 개점점주의 육십오 퍼센트가 회사원 출신으로 나왔고요. 편의점이 다른 창업 대비 초기 투자가 적었기도 했고 이름 있는 대기업들이 하는 사업이라 신뢰도도 높았던 데다 유망한 사업이라고 마케팅도 많이 해놨기에 또 실제로 그랬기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치킨집 같은 요식업과 비교했을 때 편의점이 수익은 좀 적을지라도 일은 훨씬 편하게 보였고요. 편의점 말고도 이때 퇴직금으로 프랜차이즈를 통해 창업하는 것 자체가 늘어나서 우리가 아는 프랜차이즈 매장도 엄청나게 늘어난 시기이기도 하죠. 창업이 많아졌으니 매출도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영업이익은 몰라도 매출의 볼륨 자체는 커졌죠.
천구백구십칠 년 편의점은 매출 일조를 찍었고 자본이 많은 대기업들은 드라마와 티비에 계속해서 편의점이 노출되도록 만들면서 생활의 한 부분, 일상 속에 함께하는 게 편의점이라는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창업자들이 늘면서 접근성이 늘어나자 과거 편의점에 대한 안 좋은 인식도 옅어지기 시작한 시기죠. 편의점 시장이 대상승을 맞이하면서 지형도 격변했습니다. 수많은 브랜드들은 앞서 말한 인수합병으로 훼미리마트와 엘지이십오, 세븐일레븐 삼강구도가 되었고 경쟁구도가 확실해지면서 더 치열해지면서 별의별 서비스가 다 등장했죠. 이천일 년에는 택배 서비스가 등장했고 공과금부터 시작해 금융, 공연 예매까지, 그리고 너무 비싸다라는 인식도 과거에는 비쌌지만 가격이 안 오르면서 저렴해진 삼각김밥과 편의점 도시락의 퀄리티 상승으로 오히려 가성비라는 인식까지 생겨났습니다. 특히 이천 년대에는 야간 활동과 야근이 일상화되면서 밤에 찾을 수 있는 인프라의 역할까지 했죠. 십 년 만인 이천칠 년 편의점은 일만 점포를 넘어섰고 이천십 년대 편의점은 생각보다 훨씬 더 빠르고 가파른 한국의 일 인 가구 증가와 맞물려 대형마트와 같은 기존의 오프라인 유통매체의 성장률을 압도할 정도로 가파른 성장을 맞이합니다. 이천십 년 편의점의 시장 규모는 팔조 삼천구백팔십일억을 찍었고 이천십오 년에는 십칠조 천구백사십칠억으로 오 년 사이 두 배 넘게 성장했죠. 이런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건 양적 팽창에 성공했기 때문인데 이건 아이엠에프 시기와 이유가 비슷합니다. 한때 종점은 결국 전부 치킨집이라는 말이 돌았던 것처럼 기대 수명은 늘어나고 자녀도 전부 하나 많으면 둘인데 사회 진출 나이도 늦어지고 청년 세대가 부모 세대보다 가난해지는 소득으로 자산을 가지기 힘들어지면서, 즉 부모들을 사실상 부양하기가 힘들어지면서 또 여기다 종신고용이라는 개념이 사라지고 퇴직이 앞당겨지면서 회사를 나온 사람들은 무언가 경제활동을 해야 했습니다. 뭘 할 거냐 했을 때 내가 가게를 창업해 본 적이 없기에 본사에서 개발한 시스템을 그대로 가져오는 프랜차이즈가 가장 선호되었던 것이죠. 치킨집이 많이 생겨난 이유이자 편의점이 많이 생겨난 이유입니다. 가맹본부들도 적극적이었기에 편의점의 수는 공격적으로 늘어났죠. 만약 한 회사가 독점 수준이었다면 점포 간의 거리 제한도 있을 거고 수익성을 생각해서 어느 수준에서 멈췄을지도 모르지만 경쟁 구도였기에 정말 미친 듯이 빠르게 확장되었습니다. 후발주자인 이마트 이십사까지 진출했고요. 이천십 년대 후반 사실상 한국의 편의점 수는 이때 이미 포화였습니다. 점주들에게서는 매출 대비 남는 게 없다는 말이 나오기 시작한 시기이기도 하죠. 아니, 매출이 나오는데 남는 게 없다는 말은 본사에서 엄청 떼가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지만 이건 계약에 따라 다릅니다. 퍼센트를 본사에 지급하는 계약도 있고 본사에 일정 금액만 지급하고 전부 수익으로 가져오는 계약도 있죠. 매출에 비해 남는 게 없다는 말은 매출의 대부분이 담배이기 때문입니다. 편의점 매출의 사십 퍼센트가 담배일 때도 있었고 현재도 삼십오 퍼센트 정도는 담배가 차지하고 있죠. 담배는 네, 아시다시피 전부 세금이라 마진율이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여기다 최저시급이 가파르게 상승한 시기이기도 하고 부동산도 오르면서 월세, 임대료까지 늘어났죠. 그래도 편의점은 계속해서 늘어갔습니다. 실제로 당시 편의점은 잘 망하지 않았거든요. 과거 동네 구멍가게들이 완전히 사라지면서 편의점이 그 자리를 대체했고 도시락을 비롯한 자체 피비 상품들도 잘 나갔기에 편의점을 찾는 사람 자체가 늘었기 때문이죠. 결국 적자는 안 나지만 수익이 크지 않다가 문제였는데 당시 점주들은 다점포 운영으로 수익성을 어느 정도 해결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기준 하나의 점포가 아닌 두 개 이상의 점포를 운영하는 점주의 비율이 삼십 퍼센트였을 정도니까요. 그런데 편의점의 개수, 포화, 수익성에 대한 이야기가 슬슬 나오고 있던 와중에 코로나가 터져버립니다. 코로나는 편의점에게 축복이었죠. 배달도 호황이었지만 편의점도 같은 이유로 호황이었습니다. 멀리 나가는 것 자체가 힘들어졌기에 음식부터 간단한 생필품들까지 비싸지만 마트까지는 가기가 좀 그렇고 택배시키면 오래 걸리니 편의점 이용이 확 늘었죠. 이용만 늘어난 게 아니라 편의점이 잘 되니 너도 나도 창업하면서 개수도 매년 아니 매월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기준 전국의 편의점 개수는 오만 오천오백오십이 개로 인구 천 명당 편의점 한 개꼴인 수준까지 왔죠. 천 명당 한 개면 언뜻 괜찮아 보이는 수치로 보이지만 세계 일 위입니다. 당장 편의점의 천국이라 불리는 일본도 이천 명당 한 개꼴이죠. 십 년대 후반 이미 포화라는 진단이 나온 시점에서 뭔가 조치를 취했어야 했는데 코로나 특수를 맞는 바람에 더 포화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 결과가 서론에서 나왔던 수치들이죠. 수익이 낮을지언정 적자는 안 본다던 불패신화의 편의점이 사라지기 시작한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만 오천오백오십이 개였던 점포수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준 사만 칠천구백팔십 개까지 줄어들면서 처음으로 창업보다 폐업이 많은 역전현상이 일어났고 명의 이전까지 합치면 훨씬 더 많죠. 처음에 나왔듯 사실 본사는 위기가 아닙니다. 이미 포화 상태라는 진단을 코로나 시기 중에 끝내고 해외 진출로 눈을 돌린 지 오래죠. 그리고 점포수를 줄이면 수익성 개선은 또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고 실제로 해내기도 했고요. 문제는 지금 창업한 혹은 지금 편의점을 하고 있는 점주들이죠. 편의점의 점포수 자체는 포화였기에 줄어드는 게 오히려 정상화가 되어 간다고 볼 수도 있지만 편의점의 전망이 너무 어두워졌거든요. 코로나는 편의점 업계에게 당시에는 축복이었지만 코로나가 바꾼 라이프스타일과 시스템 그리고 지금 경제 상황은 편의점에게 너무나도 독입니다. 일단 온라인 배송이 활성화되면서 코로나 시기를 거치며 익숙치 않은 중장년층 심지어 노년층까지 사용하게 되면서 물건이든 뭐든 온라인으로 구매가 이루어지는 비중이 커졌죠. 자기 전에 주문하면 아침이면 와 있는데 굳이 비싸게 편의점에서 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과자든 음료수든 훨씬 더 싸게 살 수 있죠. 편의점의 존재 이유가 좀 비싸지만 즉시성과 접근성인데 완전히는 아니지만 이게 어느 정도 침범당한 겁니다.
여기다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저렴한 상품에 대한 선호가 늘어난 것도 편의점에게는 독이죠. 특이한 상품이 아니라 똑같은 상품이 비교적 비싸니까요. 지금 경기 추세를 보면 저성장에는 들어왔다고 봐야 하고 환율이든 뭐든 보면 언제 내수가 괜찮아질지 감도 안 잡힙니다. 그리고 배달앱 이야기를 하면서 했던 이야기인데 배달앱들은 중국의 사례처럼 여기서 조금 더 진화하면 아예 생필품을 삼십 분 내에 배달해주는 쪽으로 갈 겁니다. 사실 벌써 하고 있죠. 즉 즉시성, 접근성이라는 강점이 있기에 편의점이 사라지지는 않겠지만 편의점의 후퇴가 생각보다 훨씬 더 가파르게 올 것이란 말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제목 그대로 점주들에게는 위기라고 봐야 합니다. 사실 편의점 말고도 한국의 자영업자 비율이 높은 것 자체가 퇴직한 사람들이 자영업을 열기 때문이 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편의점을 좀 중점으로 상황에 대해서 다뤄봤는데 조만간에 좀 종합적으로 전체적으로 깊게 다뤄보도록 하죠. 위기의 편의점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